자.
말려 들어가고, 또 안 들어가고.
아, 그쪽 가면 안 돼.
공 하나 정도 봤어요.
근데 그게, 오, 일단 살아라.
아, 좀 덜 돌았는데. 아, 좀 덜 돌았는데.
아, 해도 위험하다. 아, 일단.
그래.
너무 살쳤다.
그래.
우와!
아, 그것도 아니잖아.
똑바로 봤습니다.
좋았어.
내가 몰라서 물어보는 거지. 그리. 짧다. 파만 해라, 인간적으로.
왜야? 어, 아, 진짜. 어, 그쪽 아니야.
나이스!
그쪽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래. 나이스라는데 뭘, 왜 그렇게 거야? 고기가 너무 많은데.
자, 오케이.
홀 바로 보실게요.
이거는,
여진 440.
그래야 되는데, 자꾸 돌아가고.
오, 짧아.
너무
밟아야 돼.
시작은 좋았는데.
어, 좋아.
3, 4, 5가 맞네.
홀 왼쪽으로 한 클럽으로
어, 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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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라.
그럴만 하지 마라. 그럴만 하지 마.
세,
한 컵 받습니다.
결국에는 됐는데,
잘 걸렸네. 아, 잘 걸렸어. 야, 나는 잘 걸렸다.
전반에 다 까먹겠네.
오르막 보세요.
그,
나이스. 아, 너무 잡아당겼다. 에이, 진짜. 세게 친다. 아, 크다. 아, 크다. 일단 살려놔. 일단 살린다, 이렇게. 오! 너무 많이 왔어. 어, 칩이 나오고 벌써.
칙했습니다.
아, 참.
야, 근데, 칙이 나쁘지 않은데.
어, 칩 잘 됐다. 어, 됐어, 됐어, 됐어. 칩 안 했어.
홀 바로 보실게요.
아이고, 아니, 설마.
오르막 보고 치세요.
30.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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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아우, 가스가.
우측으로 반컵 정도.
너무 많이 봤는데. 아, 너무 많이 봤네. 잘 맞았는데?
잘 맞았어. 잘 맞았네.
덜 나올 수 있습니다. 섞어보세요. Good!
아,
나무 들어가 아니지.
너무 살쪘나?
짧다.
튀어라.
짧아. 그렇지, 해야 되겠다.
홀 우측 끝부분 봤어요.
나이스. 들어갔다. 올라간다.
짧다.
네?
우와! 진짜! 우측으로 반컵.
좋다.
자, 좁은데 들어가나 보자. 들어갔다.
굿샷, 굿샷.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좀 들어갔다. 이거 뭐야, 이거. 왜 저리 와?
오! 대단한데?
자,
잘 잤다.
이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점수가 안 좋네.
안 나쁜데.
샷!
너무 편하게 다루시면.
으로 는 461.
자, 독수리 잡으러 가시다.
자,
벙커 쪽인데. 아우, 벙커 들어갔다.
아, 푸시. 네.
홀 좌측으로 반.
됐어.
왜 안 돌고? 야, 이 바람 밀린다.
170은 내가.
매일 다가치면
나이스.
거리에 파.
좀 많이 가지고 친데 따박따박 하셔야 된다.
아무것도 안.
자,
바로 해봐.
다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어우.